안녕하세요. 마켓레이더입니다. 오늘도 쇼핑으로 힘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멋진 상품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추천 순위는 쿠팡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 개인적인 느낌을 더해 1위부터 10위까지 간단하고 명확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은 1분 내외로 제작되어 빠르게 구매 결정을 내리시기에 좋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이 랭킹에 포함되어 있으며 쿠팡의 판매 순위와 사용자 후기를 참고해 선정했습니다. 다른 제품들보다 더 효과적이고 유용할 거예요. 10개나 되는 랭킹 제품들 중에서 고민되신다면 5위부터 1위 제품을 중심으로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품 가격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될 수 있고 추가적인 카드 할인 혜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 사용 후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마켓레이더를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